어딜 잡은 거야, 이 미친 새끼야. 야, 나 죽어! 수리비 준다고. 수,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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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지티에이! 아, 내가 먹었잖아, 미친놈아!
아이고. 커 보이잖아.
어. <laughs>
아, 아까 올라가 봤지.
뭐 하는 거야?
뭐야? <laughs>
뭐 하는 거야, 지금? 뭐 하는 거야? 왜 자빠질라 그랬지?
아, 뭐 걸린 것 같아.
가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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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혁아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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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누가 먹다가 버리고 왔다, 이거. 먹자. 어, 맛있겠다. 어우, 야. 심지어 케이에프씨야. 아무도 안 보지? 아무도 안 보니까.
내가 가릴게.
<laughs> 망봐. 야, 감자튀김 내가 남겨줄게. <laughs> 미친.
플래시가 있나봐.
Hello. Hello, hello. 야, 타이밍 오지는데? 그럼 이 정도 타이밍이면 나가지 못하고 여기 있지 않을까? 그렇지. <laughs> 한번 뺐고. 민혁이 어딨니?
어, 봐줘. 아, <laughs> 봐줘.
어, 너 잡으러 갈 거야. 너부터 잡아야지 마음이 편할 것 같아.
아, 그, 한번 봐줘, 진짜.
그죠? 그렇지, 하나 더 뺐고요.
봐달라니까. 그거 참.
어디 갔어? 보면 벽 쪽으로 뛸 거야.
사람이 아 노잼.
심리적으로 이게. 그렇지. <laughs> 잘 가.
노잼이요.
빠이염.
진짜 너무하네.
<laughs> 아, 이제 우리 마누라 찾으러 가야지.
<laughs> 진짜.
여기 있네. 그렇지? 그러면 일로 뛰어내렸을 거야. 그리고 옥수수 밭으로 가겠지? 어디 있어?
닥쳐.
<laughs> 어디 있어? 여보 어디 있는 거야? 어, 여보 여보 애 깼다. 애 깼어. 애 깼어.
닥쳐.
차를 찾으면 보통은 가장자리로 돌잖아, 사람들이. 음, 그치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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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어, 쥐가, 쥐가 지나갔어.
오 분 밖에 안 남았어.
쥐가 돌아다닌다는 건 주변에 유저가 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크죠?
그렇죠.
그 유저는 즉, 우리 마누라 꼬미라는 거. 잘 가요.
복식호흡하나.
여보. <laughs> 머리부터 먹어줄게. 괴물은 이렇게 하는 거지.
자기 괴물 그만해 이제. 어, 얄미워 죽겠어.
왜?
하지 마 이제.
점프! 그렇지. 너도 위로 와!
망했네.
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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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떡해. 야, 이거 안 빠져. 아, 됐다. 아, 위에 당근 있는 거 맞는데?
어우, 살았네?
어? 어, 발, 발, 아, 나 발, 아, 어우. 좌야, 밀지 마! <laughs> 저 밀지 마, 씨. 잠깐만. 밀지 마, 밀지 마, 아니야. 그렇지, 나이스. 그렇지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점프! 잠깐만, 용접기를 어디서, 어디서 찾으라고 말도 안 해주고 우리가 그냥 알아서 찾아야 되는 거잖아. 야, 이 안에 탄 있다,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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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
마트 안에 있는 거 아니야?
오케이.
샷건?
아니야, 샷건은 아닌 것 같은데? 아우, 죽어, 좀.
여기, 여기도 갈 수.
펜스 있는 쪽으로 어그로 끌면 될 것 같은데? 후아차! 나이스! 어, 깜짝이야. 아우, 씨, 크리스찬 베일. 여보, 이거 봐봐. 배트맨이야?
맞네.
배트맨? 목소리 내봐.
<laughs> 배트맨 목소리 어떻게 내?
What are you doing? <laughs> 맞잖아. 목소리 그렇게 하잖아. 크리스찬 베일, 어? 누구 그렇게 하잖아.
맞긴 하지. <laughs>
잠깐만, 가만히 있어. 머리 잡, 아이, 머리. 아, 이거 안 되는데, 빙판이라? 어, 씨. 머리 잡, 아, 머리, 아. 머리, 뭐, <laughs> 잠깐만 있어봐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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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지 마. 아, 정말, 씨.
아, 씨.
아니야, 그대로 있어. 아, 아.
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?
아, 진짜. 이거 뭐야? 자, 지금. 됐다, 됐다. 기다려봐. 아. 됐어, 됐어, 됐어. 맞다, 맞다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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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그렇지. 아니야. 오케이. 발, 발, 발 앞으로. <laughs> 발 앞으로. 발 앞으로. 발 앞으로. 앞으로 가자. 앞으로, 앞으로. <laughs> 자, 랜치 시뮬레이터로 돌아왔고요. 어제 이어서 일단 플레이를 할 건데, 오늘은 저희가 특별하게 헬리시커트라는 이 칼싸움 게임을 다시 또 한 번 더 해보고 싶기도 했고, 어, 약간 이벤트성으로 오늘 일 일 사장님 정하는 걸로 게임 해봤는데, 자, 일단 사장님을 초대를 해야 되겠죠?
아직도 안 열었어, 가게문?
자, 사장님 들어오시죠?
아,
모시러 와야지 지금.
아, 모시러 오라고요? 어떻게 한번 모시러 가드릴까요?
아, 어디야 이게?
사장님 어디 계시나요?
여기야 여기 여기.
자, 자, 자면 되나요, 사장님?
너 저기 저기 옆에 가자.
아, 씨.
네?
너 저기 너 저기.
너 저기 너 저기.
무슨 말씀이시죠, 지금?
아, 여기는 내 집이고 이 양반아. 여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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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네. 아, 주무세요, 사장님. 자, 편안한 밤 되십시오.
아,
깨우러 와야지.
아, 제가 깨워, 깨워드릴게요. 자, 자, 사장님. 사장님 어디 계시죠? 아, 침실에 계시나요, 사장님? 사장님?
아, 나 꼭
사장님? 어, <laughs> 사장, 사장, 사장님. 사장님 왜 떨어요? 사장님? 사, 사장님?
죽 죽었잖아.
아, 우리 사장님 피를 이렇게 또, 예, 앉아. 새 친구 사귀어야지.
사람이 아니구나. 인형이구나.
인형이지. 인형같이 되게 아름답잖아. 가자.
말이 없으셔.
<laughs> 얼굴 봐. <laughs>
제 얼굴이 뭐 어때서요?
오, 아, 오케이.
죄송합니다.
아이, 수고하세요.
달아나! 재밌네. 할 게 많겠다.
저 우리 차 끌려, 끌려간 거 아니겠지?
아닐걸, 설마.
잘 세워놨으니까 뭐.
<laughs>
하하하하하.
야, 달아나! 너무, 너무 깊게 들어갔나봐, 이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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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! 어! 아, 잠깐, 어!
죽은 거야? 산 거야, 죽은 거야?
살았어. <laughs> 살았어. 내가 막아줄게. 가. 맘 놓고 가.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게 된다고? 여기서 이제 너 가만히 있어봐. 내가 내가 쳐줄게. 여기서 아이치. 좀 더 과감하게 됐네. 그만 쑤셔 이 새끼야. <laughs> 진짜. 지금 어떤 개념인지 모르겠어 이게.
모르겠네.
응? 아, 또 사이렌 올려줘야 되는 거니? 가자 가자. 이거 되게 가까운데 이거? 사백 미터야.
사백 미터.
라이트 켰어야지. 라이트 켜고. 야, 쟤는 차를 <laughs> 야야야야야야, 쟤 왜 저래? 야야야.
뭐야, 뭐야. 아, 이- 저기서 또 사고를 쳐버리네, 저거.
아, 그 이 호차 미쳤네. 얘 왜 이거? 야, 얘 도핑 테스트 해야 되는 거 아니니? 미쳤나봐 쟤. 저 앞에 경찰 있네 저기.
술 먹은 것 같은데?
아, 미쳤나봐. 아, 이렇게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어, 아, 잠깐만. 가, 가, 가. 가, 아니야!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내려가고 점프하고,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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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! 아따! 아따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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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점프. 바로 앞에 가서. 바! 그만하자. 음, 그만해. 맞아. 거기 명품샵이었어. 정장 파는 데였어.
명품샵이었는데 되게 비싼 데였는데.
근데 거기서 저걸 샀어.
당했네. <laughs>
오, 여기 뭐야.
임무를 뭘 할까?
여기 가보자.
뭐 이렇게 종합으로 나오는 거 있지 않았나?
됐나? 아니네, 뚫렸네. 어, 잘 쏜다.
오,
뭐야?
아니, 진짜.
아니야, 아니야. 위에서 뭐 쌌나봐, 누가. 어, 놀랬네. 어, 막 터지는 소리 나갖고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무기 집어넣었잖아. 대신 주먹.
음?
잠깐, 야, 야, 겁나 잘 때려. 잠깐, 야, 씨.
까불고 있어.
야, 밖에 나왔어.
어, 여기 돈 있다.
<laughs> 야, 내 돈이야.
<laughs> 어, 돈, 돈 먹었다.
어, 얘 뭐야? 깜짝이야, 씨. 드리프트를 하고 있네.
여기 나가는 길 찾아볼게.
나가야 돼.
죽었어. <laughs> 또 죽었어.
왜 죽었어?
차에 치여 죽었어.
경찰이 치고 왔어.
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